겨울바람도 불고 갈매기가 날아다니는 이곳은 방어진 남방파제입니다. 그런데 이렇게 추운 날 제가 왜 이곳에 와 있는지 궁금하시죠? 여러분, 방어진이 곧 새로운 모습으로 바뀐대요. 그래서 제가 방어진의 과거부터 현재까지의 모습을 낱낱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 그런데 피디님, 오늘 일정이 어떻게 돼요?
바로 뒤에 방어진 등대 보이시죠?
네.
그 너머로 이제 슬도 등대가 있습니다. 여기서 시작해서 저희 슬도까지 가는 코스로 오늘 진행하겠습니다.
오늘 방어진이 어떤 모습으로 기다리고 있을지 너무 기대되는데요. 여러분, 함께해요!
이만한 용 그 구슬이 있어요. 그 축구공 많은 게 그게 이제 용의 여의주라. 그놈이 나오기도 하고 신통을 보니까 이제 그 복도 주고 병도 <laughs> 나아주고 얘기도 일주일 여기 기도하니까 병, 그 얘기가 우태라고.
와, 완전 신통방통한 그런 나무네.
예, 신통한 나무야.
응. 어, 여기서 지금 엄청 큰 요거수 앞에서 뭐 하고 계신 거예요?
기도요.
기도요? 그럼 엄청난 효능이 있겠네요?
아, 내가 여기 한 십팔 년 좀 넘었는데 다니기 시작한 지가 보살님들이 여기 옛날부터 많이 다니셨고 그러니까 이제 수-, 이게 이제 입소문이 나서 전국에서 많이들 오지요.
네. 음.
아, 저희 부모님께서 사신 지가 사십 년이 된 거죠. 그래서 저는 어릴 때부터, 고등학교 때부터 제가 있었네요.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냥 특이하다는 생각보다 그냥 적응된 것 같아요.
살던, 응.
네네.
외부인들이 이제 구경하러 오신다면 조금씩 외관이라든지 그런 걸 좀 편하게 고치기는 고치셔야 되겠지만 기본적인 어, 틀은 유지하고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리고 제가 동구청에 이 집을 줄 때는 어, 제가 이 집을 보존하려고 준 거거든요.
네.
예, 그래서 어, 잘 이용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많이 왔죠. 음. 남목에서 여기까지 다 목욕탕 여기밖에 없었어요, 그때는.
오.
그러니까 그때는, 그때는 목욕도 많이 안 했는데 명절 때 되면은 비자 와가지고서는 목욕을 제대로 와서도 다 못하고 가는 사람도 있었어요.
여러분 보이시죠? 여기가 바로 방어진 회센터입니다. 예전부터 방어진이 방어가 많이 잡힌다고 한 유래가 있는데요. 아, 가면 또 어떤 횟감들이 있을지 기대가 되는데요. 한번 가보실까요? 출발! 어머니 안녕하세요. <laughs> 요즘 제철 횟감이 뭐예요?
예. 제철 횟감은요, 방어하고 밀치가 요즘은 제일 맛있어요.
그래서 그런데 방어 한번 잡아주세요.
어. 잡아드려볼까요?
음.
예. 작은 방어도 있고, 큰 것도 있고.
큰 걸로 이왕이면.
자, 요겁니다, 큰 거.
우와! 진짜 크다.
어, 요게 큰 거지요. 요게 맛있어요, 요게.
네.
예.
우와, 진짜 커요.
예. 잡아드릴까요?
네, 잡아주세요.
예. 먹어보세요. 맛있어요.
역시 방어진에 와서 먹는 방어가 최고네. 여러분, 방어진에 와서 꼭 이 방어 꼭 드세요. 진짜 추천이에요, 추천. 강추.
어느덧 저곳 방어진 등대에서 시작해서 이곳 슬도까지 왔는데요. 아, 오늘 방어진의 새로운 모습들 봐서 백 퍼센트 아니 이백 퍼센트 만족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습니다. 아, 왠지 정감이 가는 이 동네 방어진, 이 동네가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 기대가 되는데요. 여러분도 저 지영이와 함께 기대해 주세요. 안녕!